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일 년 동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이엘 이 권의 이십오 번입니다. 자, 오른손부터 보면요. 오른손은 가운데 도 자리에 일 번 손가락이 옵니다. 일 번으로 도를 칩니다. 이 번으로 레, 삼 번으로 미, 사 번으로 파, 오 번으로 솔, 사 번으로 파, 삼 번으로 미, 이 번으로 레. 자, 두 마디 다시 해봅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시작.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오 번 손가락이 오면 일 번 손가락이 자연히 솔을 치게 됩니다. 일 번으로 솔 칩니다. 이 번으로 파, 삼 번으로 미, 사 번으로 레, 오 번으로 도, 사 번으로 레, 삼 번으로 미, 이 번으로 파. 자, 다시요. 왼손만 같이 해봅니다. 시작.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자, 양손으로 하는데요. 어, 특징이 있죠. 오른손이 올라가면 왼손은 내려가고, 오른손이 내려가면 왼손은, 왼손은 올라가고. 그 또 하나의 특징은 손가락 번호가 같다는 겁니다. 개 이름은 틀려도 손가락 번호가 같습니다. 처음에 일 번으로 도, 일 번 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자, 손가락 번호가 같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해보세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자, 셋째 마디도 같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자, 그 다음 마디, 다섯째 마디도 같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자, 일곱 번째 마디 같아요. 일, 이, 삼, 사까지는 같은데 오를 치지 않고 삼 번을 칩니다. 여덟 번째 마디. 그 다음에 이 번, 일 번. 자, 세 번 반복이 되고 마지막, 어, 네 번째에서, 어, 사까지 가서 내려옵니다. 자, 연결해서 한번 쳐봅니다. 처음부터. 자, 오늘은 비교적 반복이 많아서 쉬웠습니다. 아, 바이엘 이 권의 이십오 번을 공부해 봤는데요. 어, 이십오 번에 대한 연습곡, 동요, 어, 같이 반드시, 어, 연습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바이엘이, 어, 테크닉을, 어, 연마하는, 어, 교재라면, 아, 동요는 실전의 응용곡입니다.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곡이고 음악성을, 어, 발전시키는, 어, 연습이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